여러분, 천만전자입니다. 오늘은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얘기해 볼게요. 공매도가 지금 현재 코스피 200 종목에 해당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삼성전자 우선주는 외외인지 아니면 포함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도 궁금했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금융당국이 이제 공매도 이제 재개 시점을 늦추기로 결정했잖아요. 근데 여론은 아주 싸늘하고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현재 재개 시점까지 그런 불법 공매도를 막기 위한 제도 개선 및 그런 시스템 구축을 마무리하겠다는 그런 입장을 보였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잖아요. 그 금융위원회에서 그 다음 달 15일 종료 예정이던 공매도 금지 조치를 5월 2일까지로 했잖아요. 5월 2일까지 한 달 반 연장하고 5월 3일부터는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을 가지고 이제 하겠다, 이제 재개하겠다 결정을 했어요. 이런 재개와 연장 사이에서 고시받은 금융위가 선택한 길이 바로 이제 홍콩식 공매도예요. 홍콩식. 홍콩은 시가총액 30억 홍콩 달러, 약 한 4,300억 원 되는가 보더라고요. 그 시가총액 30억 홍콩 달러, 4,300억 이상, 그 시총 기준은 12개월 회전율 60% 이상인 종목에 대해서만 공매도를 허가하고 있다더라고요. 정기적으로 지정 종목을 점검도 하고 막 변경도 하고 그렇게 하는가 봐요. 하여튼 금융위는 일부 종목을 지정해서 그 공매도를 허용하는 방식을 도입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시에 모든 종목을 재개하기보다는 일부 지수 종목부터 부분적으로 재개해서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겠다는 그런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또한 그 코스피 200하고 코스피 150 지수 종목을 공매도 허용 대상으로 지정한 이유에 대해서도 시가총액이 이제 크고 유동성이 풍부해서 공매도가 가격에 미친 영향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선택을 했다, 그런 얘기죠. 일단은 금투는 굉장히 좋아하겠죠. 조건부 재개를 반기고 있지만은 개인 투자자들은 상당히 열받죠. 이런 정책 자체가 개미들한테 좋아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특히 현대차나 셀트리온 같은 대형주들한테는 공매도 세력이 타깃이 될 것이라고 그런 말들이 있고, 그 게임스탑 사태를 봤잖아요. 공매도를 재개한 거 맞냐 이런 등의 의견들이 계속 막 올라오고 지금 시끄럽지 않습니까? 하여간 개인 투자자들이 자금이 집중된 대형주로부터 공매도가 재개된다는 것에 상당한 우려를 제기하는 것은 맞아요. 사실이고. 그리고 코로나19 이후에 우리 개미분들, 개인 투자자들은 집중적으로 대형주를 많이 사들였어요. 그 개미의 선택을 받은 대형주가 이제 상승장을 주도를 했잖아요.
그 거래소에 따르면은 지난 1년간의 개인 투자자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이 삼성전자, 현대차, 현대모비스, 한국전력, 네이버 등 보통 시총 30위권대의 대형주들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 대형주들이 5월 3일 날 대상이라는 거죠. 5월 3일부터 이제 공매도 대상이니까 썩 기분 좋을 일이 없겠죠. 그리고 뭐 셀트리온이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HLB 이런 시총 순위 높은 종목들도 지금 공매도 잔고가 높대요. 공매도 잔고. 그러면 금융위에서는 뭐 시가총액도 크고 유동성도 풍부하다 하니까 공매도가 재개돼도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뭐 제한적이라고 설명을 하지만은 당장 지금 자금 투입한 개인 투자자들은 이번 결정이 진짜 달가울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제도 개선 및 시스템 구축 약속에 대한 불신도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어요. 뭐 금융위는 법 개정을 통해서 뭐 4월 6일부터 불법 공매도에 대한 과징금 및 형사처벌 부과가 가능하다는데, 그 무차입 공매도 적발 주기를 6개월에서 1개월로 단축하고 불법 공매도 사후 적발 시스템도 구축한다고 말은 해요. 하지만은 개인 투자자들이 봤을 때 불법 공매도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사전에 그 차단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감시해야 하는 거죠. 그 사후 적발을 통해서 불법 공매도를 처벌한다 해도 공매도로 인한 주가가 하락해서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있게 된 손실은 보상받을 수가 없어요. 한번 피해보면은 보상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반발이 있는 거죠. 일단은 금융위는 그 사전 차단 시스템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며 그 사후 적발로도 충분히 불법 공매도를 억제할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런 사전 차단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기술적으로 불가능하지 않을 수 있으나 그 투자자를 포함해서 시장 전체에 너무 과도한 비용을 유발해서 비효율적이다, 그런 말들을 하고 있어요. 하여튼간 그런 여러 가지 현실성이 낮은 것과 그런 현실성이 낮은 그런 것들을 자꾸 제시를 하니까 상당히 짜증을 많이 내고 있겠죠, 개인 투자자들이. 일단은 지금 가장 그건 문제는 그거예요. 이제 불법 공매도를 어떻게 차단하고 어떻게 실시간 감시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피해를 안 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금융위에서는 5월 3일까지 공매도 재개 시까지는 제도 개선 및 시스템 구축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한번 한 달 반 동안 그 흐름과 추세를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울어진 운동장 과연 개선이 될 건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을지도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죠. 이렇듯 공매도에 대한 불신과 그 좋지 않은 감정들은 상당히 많이 쌓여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과연 어떤 종목을 선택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도 좀 고민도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특히 삼성전자를 이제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야 그나마 다행인데, 삼성전자는 워낙 대형주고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우리 개인들이 꾸준히 사기 때문에 쉽게 뭐 폭락하거나 급락하지는 않을 거예요. 내려하더라도 다시 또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있고, 단지 이제 박스권에서 많이 놀겠죠. 근데 좀 흥미로운 것은 삼성전자 우선주가 없어요. 삼성전자 우선주가 지금 현재 보니까 코스피 200에 들어가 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우선주는 공매도 대상이 아니라는 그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우선주는 아니다 딱 이렇게 뭐 못 박은 뭐 기사나 정보는 못 봤지만은, 하여튼 코스피 200 구성 종목에는 삼성전자 우선주가 없다는 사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게 사실이고 이게 확정됐다면은 앞으로 삼성전자 우선주는 계속 매수해가지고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주하고 비교할 때 우선주가 좋잖아요. 그래도 배당금이나 그 받을 때 상당히 유리하고, 아직까지 보통주에 비해서 약 90% 정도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들 장기 저축한다는 셈 치고 삼성전자 우선주 많이 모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한 10,000주씩 갖고 있는 분들이 제일 부럽습니다. 일단은 공매도에 관련된 그 현실과 앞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는 코스피 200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 여러분들께 간략히 소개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상 천만전자였습니다.